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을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한 질문에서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릴까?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질문으로 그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느냐라고 질문하시죠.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율법 교사는 아주 율법을 잘 요약해서 이야기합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율법을 아주 잘 율법교사가 정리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너의 말이 옳도다. 맞다. 그것이 정답이다. 그러니 이를 행하라. 이러면 살리라 라고 대답하십니다. 율법교사가 자신의 그 대답이 맞다라는 답을 듣자 굉장히 우쭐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질문을 하죠. 네, 누가 내 이웃입니까? 네, 율법교사는 충분히 자신이 율법을 잘 준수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풀고 많은 돈을 투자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 대신 어떤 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죠. 강도를 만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 제사장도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잘 알고 있다고 하는 레위인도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만이 그를 보살피고 그리고 그를 돌보아 줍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죠. 누가 그의 이웃인가? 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사실 누가 그의 이웃인가? 라는 예수님의 이 질문은 굉장히 이 율법교사를 난처하게 만들 만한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마리아인들은 이 이스라엘의 순수 혈통에서 벗어나서 이방인과 결혼한 민족으로서 굉장히 극도로 그들을 미워했고, 아니 미워하는 것이 당연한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그 땅을 부정한 땅으로 바라봐서 그 땅을 가지도 않고 그 땅에 발을 대지도 않고 오히려 그 길을 지나가야 될 일이 있으면 돌아서 가는 일들까지 있었죠. 그리고 그 이름마저 입에 담는 것이 부정하다고 생각되어서 오히려 그 이름을 입에 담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37절의 말씀에 보면 율법교사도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네, 지금 여기 보니까 사마리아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자비를 베푼 자라고 돌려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도 이와 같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너도 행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율법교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이웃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지 모르지만 사랑할 수 없는 이웃까지 너가 사랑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이 율법교사는 답을 할 수 없었죠. 율법교사는 사마리아와 유대인을 나누고 분리해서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그가 분리했던, 그가 만들었던 그 경계를 부수시고 사랑할 만한 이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혼란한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물론 코로나 때문에도 굉장히 혼란스럽지만 그보다 더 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예, 온통 경계를 나누는 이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 경계를 나누면서 우리는 혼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세대와 세대의 경계를 나누어서 분리되어 있고요. 또 남자와 여자가 경계를 나누어 분리되어 있습니다. 예, 정치 색깔로 보수와 진보로 나누어져서 극명하게 나누어져서 우리는 경계를 만들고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역과 지역도 나누어져 있습니다. 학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경계로 만들고 나누는 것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교회마저도 편을 나누고 교회가 분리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들여다보면 정말 조그만 목장 안에서도 사람과 사람, 정말 목원과 목원 사이에서도 분리와 편가르기와 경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편을 나눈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눠서 사랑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가진 것을 나눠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경계를 가지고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가지고 나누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사랑할 이웃과 사랑하지 못할 이웃을 나누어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야기가 덧붙여서 이야기를 더 심화시키고 있는데요. 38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네, 마르다라는 여인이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 한 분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제자들, 그리고 그들을 따라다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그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마 그 집 안은 북적북적했을 거예요. 명절에 온 가족이 모인 것보다도 더 북적북적했을 것입니다. 마르다, 마리아 두 자매가 그들을 초대했기 때문에 둘이 함께 힘을 모아도 그들을 대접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주방 안에는 마르다 혼자서 분주하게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보이지 않는 동생을 찾기 위해서, 아니면 예수님의 과일 좀 하나 좀 갖다 드릴래 하고서 가져다 드렸던 동생이 돌아오지 않은 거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마리아를 찾기 위해서 잠깐 시간이 났을 때 나와보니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그 모습을 보니 혼자 분주하게 뛰어다니며 종종거렸던 자신의 모습과 비교되면서 화가 치밀어 올라서 말하죠. 40절에 보니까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에게까지 지금 짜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42절 말씀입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다시 말해서 한 가지만 해도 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각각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으로 섬겼습니다. 분주하게 섬기는 방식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자신이 선택한 그 방법, 몸을 다해서 헌신하는 이 방법, 음식을 준비하는 이 방법만이 옳다고 생각하고 마리아가 선택한 것은 틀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분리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42절 말씀에 예수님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둘이 나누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한 가지면 족하다라고 답하시는 거죠.
오늘 이 율법 교사의 이야기와 그리고 이 마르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이웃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어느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은가, 무엇이 더 옳은가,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 이 이야기가 아니라 이 두 가지 다 우리에게는 꼭 있어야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극도로 미워하는 사람일지라도 정말 사마리아 사람같이 우리가 정말 미워하는 것이 당연한 사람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사람마저도 사랑해야 합니다. 또 나와 가치관이 다른 마리아와 같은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될지라도 우리는 그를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 앞에 우리가 이웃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웃사랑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할 수 없는 대상, 아니 내가 사랑하지 않는 것이 당연할 만한 그 사람을 사랑하고 또 정말 나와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랑하는 것, 인간의 가치관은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설명이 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가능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시 한번 우리는 복음을 묵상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나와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을 향하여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